여러분, 암세포는요, 영원히 살고 싶어 해요. 그쵸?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그 불멸의 비밀을 역으로 이용해서 암을 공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 이야기, 최첨단 항암 전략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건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사실 나이가 들면 분열을 멈추는 게 정상이거든요. 이게 자연의 순리인데 도대체 어째서 암세포만 이 운명을 거스르고 끝도 없이 증식하는 걸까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암의 85%에서 90%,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암이 딱 하나의 불멸 기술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네, 바로 텔로머레이스라는 효소를 잠에서 깨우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암 종류는 진짜 수백 가지가 넘는데도 우리가 딱 집중해서 공격할 수 있는 엄청난 공통 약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암의 불멸성을 제대로 파헤치려면 우선 정상세포는 어떻게 살고 어떻게 죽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우리 모든 세포 안에 들어있는 이 생체 시계, 그 비밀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세포의 유전 정보 그 설계도는 염색체 안에 들어있잖아요. 바로 그 염색체의 양쪽 끝부분을 딱 감싸서 보호하는 아주 특별한 구조가 있는데 이게 바로 텔로미어입니다. 뭐랄까 우리의 소중한 유전 정보가 망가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든든한 수호자 같은 거죠.
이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생각해서 신발끈 끝에 달린 플라스틱 캡 아시죠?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캡이 없으면 신발끈이 금방 술술 풀리고 해져버리잖아요. 텔로미어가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 유전 정보가 풀어 헤쳐지지 않게 끝을 꽉 잡아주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비유죠? 그러니까 정상세포는요, 분열을 한 번 할 때마다 이 텔로미어 캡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닳아 없어져요. 마치 횟수가 정해진 선불카드 같다고 할까요? 한 50번 정도 분열하고 나면 이 텔로미어가 거의 다 닳아서 한계에 딱 부딪히고 세포는 아, 이제 그만 하면서 분열을 멈추는 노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바로 무한 증식을 막아서 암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우리 몸의 아주 정교하고 중요한 자연 방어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자연의 시계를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존재가 있어요. 바로 텔로머레이스라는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뭘 하냐면 닳아 없어진 텔로미어 캡을 마치 새 것처럼 계속해서 수리하고 길이를 늘려줘요. 말 그대로 세포의 시간을 되감아 버리는 겁니다.
자, 바로 여기입니다. 이 지점에서 정상세포와 암세포의 운명이 완전히 갈라지는 거예요. 정상세포는 텔로머레이스 스위치가 off, 꺼진 상태로 자연스럽게 늙어가는데 암세포는 이 스위치를 몰래 on으로 다시 켜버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텔로미어가 계속 무한 리필되고 암세포는 영원히 분열하는 불멸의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암의 그 대단한 초능력이라는 게 결국엔 잠자고 있던 효소를 그냥 깨우는, 어떻게 보면 아주 단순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속임수였던 겁니다.
과학자들이 이걸 가만뒀을 리가 없죠. 이 약점을 발견하자마자 곧바로 첫 번째 공격에 나섭니다. 좋아, 텔로머레이스를 막아버리면 암의 영생도 끝장낼 수 있을 거야 라고 믿었던 거죠. 하지만 여기에는 생각지도 못한 아주 치명적인 딜레마가 숨어 있었습니다.
와, 그때 당시의 흥분은 정말 대단했다고 해요. 드디어 우리가 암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 바로 그 아킬레스건을 찾아냈다. 모두들 그렇게 믿었으니까요. 이론적으로만 보면 이건 정말 완벽한 전략이었거든요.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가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기존의 약물은요, 텔로미어를 수리하는 효소의 작동을 멈추게 할 뿐이지 암세포를 당장 죽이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약을 투여해도 암세포가 수개월 동안 계속 분열하면서 스스로 텔로미어를 다 닳아 없어지게 만들 때까지 그냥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했던 겁니다.
바로 이 시간 지연, 이게 정말 치명적인 문제였던 거죠. 당장 하루하루가 급한 공격적인 암 환자에게 몇 달만 기다려보세요 하는 건 사실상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으니까요.
결국 이 첫 번째 공격 전략은 여러 한계에 부딪히고 맙니다. 반응 속도는 너무 느렸죠. 게다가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정상 줄기세포까지 손상시키는 심각한 부작용까지 있었어요. 심지어 치료 효과를 제대로 예측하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 과학자들은 다시 모든 걸 원점에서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실패는요, 오히려 더 빠르고 더 강력한 차세대 전략이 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바로 이야기의 대전환점이죠.
이 둘의 차이 정말 극명하게 갈리죠. 예전 전략이 그냥 수리공을 막아놓고 부품이 저절로 닳아 없어지기를 기다리는 좀 수동적인 방식이었다면 새로운 전략은 훨씬 더 과감하고 공격적입니다. 텔로미어를 지키는 그 보호캡 자체를 그냥 와장창 박살내버리는 거예요. 결과는 어떨까요? 즉각적인 DNA 손상 경보가 울리고 세포는 아주 빠르게 죽음에 이릅니다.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아주 혁신적인 전략을 텔로미어 uncapping이라고 부릅니다. 이름 그대로 캡을 벗겨버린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텔로미어를 수리하는 효소를 방해하는 게 아니라 텔로미어를 덮고 있는 그 보호막, 셀터린이라는 단백질 덩어리를 직접 공격해서 캡을 확 벗겨버리는 거예요.
이 uncapping 전략이 작동하는 방식은요, 와, 정말 우아할 정도로 똑똑하고 효율적입니다. 자, 보세요. 1단계, 약물이 보호캡을 강제로 확 벗겨냅니다. 2단계, 갑자기 보호막이 사라진 맨 끝부분을 보고 세포가 "어, 이거 큰일 났다" 하면서 DNA 손상 경보를 시끄럽게 울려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결정적인 3단계. 바로 그 세포 자신의 방어 시스템이 이 경보에 속아서 스스로를 파괴하게 만드는 겁니다. 한마디로 내부에서 자폭 스위치를 눌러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한 걸음 더 뒤로 물러나서 이 연구가 단순히 암 치료를 넘어서서 우리 인류에게 어떤 더 큰 그림을 보여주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연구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아주 깊은 통찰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노화와 암이 결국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사실입니다. 텔로미어라는 이 생체 시계의 태엽이 너무 빨리 풀려버리면 노화 관련 질병이 찾아오고, 반대로 멈추지 않고 영원히 돌아가면 암이 되는, 우리는 정말 아슬아슬한 균형 위를 걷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언젠가 이 세포의 시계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게 된다면 단순히 암을 정복하는 걸 넘어서 저 거대한 노화라는 벽까지도 넘을 수 있게 될까요? 암과 노화 관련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미래, 그 문을 열기 위한 인류의 위대한 여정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